일. 다음 중 식물병을 진단할 때 가장 확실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항은 사. 표징. 이. 다음 중에서 식물 바이러스에서는 볼 수 없는 형태는 이. 올챙이 모양. 삼. 바이로이드라는 병원체가 처음 밝혀지게 된 식물의 병은 이. 감자결죽병. 사. 잣나무 털녹병의 전염 경로를 포자형으로 바르게 설명한 것은 사. 잣나무 녹포자, 송이풀 화포자, 송이풀 동포자, 송이풀 담자포자, 잣나무의 침입. 오. 다음 중 불완전 균류의 특징은 삼. 유성 세대가 알려져 있지 않다. 육. 윤작이나 혼작을 이용한 경종적 방제로 틀린 것은 이. 병원균의 기주 범위가 넓은 경우에 효과적이다. 칠. 보리 흰가루병균에서 볼 수 있는 포자는 일. 자낭포자. 팔. 토양 속에서 식물과 함께 살고 있는 생물인 선충에 의해서 전염되는 바이러스는 삼. 내포바이러스. 구. 다음 채소의 병 중 바이러스 병은 이. 고추 모자이크병. 십. 벼 알마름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것은 이. 세균. 십일. 세균이 식물의 병을 일으킬 수 있음을 처음으로 밝힌 사람은 사. 버릴. 십이. 식물병의 핵산 분석에 의한 진단 방법은 일. 피씨알을 이용한 병원체 등장. 십삼. 식물 바이러스를 구성하고 있는 주요 화학 성분은 사. 핵산과 단백질. 십사. 병해충의 종합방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여러가지 농약을 종합하여 완벽하게 병해충을 방제하는 것을 말한다. 십오. 병반 위의 분생포자에 의해 가루 모양의 표징을 나타낸 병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탄저병. 십육. 잣나무 털녹병의 방제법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이. 매개충의 방제. 십칠. 진딧물에 의해서 전염되는 것은 사. 오이모자이크병. 십팔. 샤이고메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수목의 목재썩은병의 진단에 이용되는 기기이다. 십구. 다음 중에서 담자 균류에는 존재하지 않는 포자는 일. 유주포자. 이십. 다음의 식물병 중 토양의 수분이 많고 피에이치가 오 점 영인 산성 조건에서 많이 발생하고 석회를 이용한 토양산도 조절로 피에이치를 칠 점 영 이상으로 조절하여 방제하는 병은 삼. 배추 무사마귀병. 이십일. 해충의 종합적 방제 시 해결해야 할 당면과제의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농약 수급 안정을 위해 생산망을 확충한다. 이십이. 다음 중 해충과 월동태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이. 벼물바구미 유충. 이십삼. 곤충의 성페로몬에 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삼. 한 가지 성분으로만 되어 있다. 이십사. 해충의 생물적 방제로 이용되는 천적류는 포식성 천적과 기생성 천적이 있다. 포식성 천적이 아닌 것은 삼. 온실가루 이종벌. 이십오. 다음 중 불완전 변태를 맞게 설명한 것은 이. 번데기 과정이 없다. 이십육. 다음에 열거한 곤충 중에서 그 유충이 줄기의 내부를 식해하여 피해를 주는 곤충은 일. 포도유 이나방. 이십칠. 다음 곤충의 소화기 배열에서 입 이후의 순서가 맞게 배열된 것은 삼. 인두식도 모이주머니 이맹낭 중장.
이십팔. 신경계의 활동전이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삼. 자극의 세기에 따라 활동전이는 빈도수를 달리한다. 이십구. 곤충의 다리는 여러 개의 마디로 구성되어 있는데 밑마디와 널쩍마디 사이에 있는 마디의 명칭은 삼. 도래마디. 삼십. 곤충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암수한 몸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삼십일. 다음 중 계통 분류학적으로 유연관계가 나머지 세 종류와 가장 먼 해충은 무엇인가? 일. 점박이응애. 삼십이. 다음 중 곤충의 호흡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말피기관. 삼십삼. 곤충의 선천적 행동이 아닌 것은 사. 사회성 곤충의 집짓기. 삼십사. 곤충 생장조절제의 일종인 디플로벤주론의 작용기작은 삼. 키틴 합성 억제. 삼십오. 다음 중 방패벌레는 어디에 속하는가? 이. 노린재목. 삼십육. 애멸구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매개 바이러스 피해는 벼의 생육기 중 본엽 십일 엽기 이후가 가장 문제가 된다. 삼십칠. 곤충 면역의 특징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사. 세균의 침입에 대해 혈구는 소낭 형성 반응을 보일 수 있다. 삼십팔. 과수 월동기에 거친 껍질 벗기기 작업을 통하여 초기 발생 밀도를 낮추기 어려운 해충은 사. 배나무 줄기벌. 삼십구. 식물의 줄기 속을 가해하는 해충이 아닌 것은 사. 미국 흰 불나방. 사십. 곤충 잎들의 구성 요소 중 단독 구조로 발생되는 것은 삼. 윗입술. 사십일. 밭에서 한발 경감 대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 뿌림고를 넓게 한다. 사십이. 벼 기계이양 상자 육묘에서 파종량이 가장 많은 것은 일. 어린 모. 사십삼. 수세미의 줄기를 절단하면 절구에서 수분이 솟아나오는데 무엇에 의해 나타나는 현상인가? 이. 뿌리 세포의 흡수압. 사십사. 발아 최저온도가 가장 낮은 작물은 삼. 귀리. 사십오. 벼 품종의 기상생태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기본 영양생장형은 감광성과 감온성이 작다. 사십육. 춘화 처리의 재배적 이용이 아닌 것은 이. 휴면 타파를 시킬 수 있다. 사십칠. 다음 중 무배유 종자 작물로만 짝지어진 것은 이. 오이, 콩, 동부. 사십팔. 내건성이 강한 작물의 형태적 특성이 아닌 것은 일. 잎의 해면 조직이 잘 발달되어 있다. 사십구. 우량 품종의 구비 조건으로 영속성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품종으로 균일하고 우수한 특성이 대대로 변치 않고 오래도록 지속되는 유전적인 고정을 뜻한다. 오십. 작물의 광합성 및 호흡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광보상점에 이르면 광합성이 최대가 된다.
오십일. 다음 중 포장동화 능력을 결정하는 요인으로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은 사. 잎의 두께. 오십이. 고구마를 인위적으로 개화시키려고 할 경우 가장 알맞은 것은 일. 접목 후 단일 처리한다. 오십삼. 기지의 근본적이며 종합적인 대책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사. 윤작. 오십사. 다음 중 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비료와 농약을 합리적으로 사용한다. 오십오. 화곡류에서 가뭄에 의한 피해가 가장 심한 생육 단계는 이. 수인기. 오십육. 토양 미생물이 작물의 유익한 활동으로 균근이 형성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병원균 침입이 용이. 오십칠. 덩이줄기로 번식하는 작물은 이. 감자. 오십팔. 적설과 지온과의 관계를 옳게 나타낸 것은 일. 적설의 깊이가 깊을수록 지온은 높아진다. 오십구. 다음 중 연작의 피해가 비교적 적은 작물은 이. 고구마. 육십. 토양 피에이치가 강알칼리성으로 될 때 가급도가 감소하는 양분은 일. P. 육십일. 농약의 생물 농축의 정도를 수치로 표현한 생물 농축 계수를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일. 수질 환경 중 화합물 농도에 대한 생물체 내에 축적된 화합물의 농도비를 말한다. 육십이. 제초제의 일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이사디 제초제는 무기화합물 제초제이다. 육십삼. 분재 제조 시 벤토나이트나 탈크 분말을 사용할 때 가장 적당한 가비중은 삼. 영 점 오. 육십사. 농약의 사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농약을 뿌릴 때에는 바람을 안고 마스크를 쓴다. 육십오. 다음 보기의 농약에 의해 방제되는 주요 적용 병해충은 사. 잘록병. 육십육. 다음 중 카바메이트계 농약은 일. 티오디카브 수화제. 육십칠. 발화전 처리제 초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 잡초 발화전 시기에 처리하는 약제이다. 육십팔. 우리나라에서 농약 등록 시 농약 안전성 평가 항목으로서 환경 독성의 평가 항목에 해당되는 것은 이. 어독성. 육십구. 농약의 사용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살입기는 분재 농약을 작업상의 안정성이나 능률면에서 고르게 살포하기 위한 기기이다. 칠십. 프로파닐과 유기인제 또는 카바메이트계 살충제를 근접 살포하면 프로파닐의 선택성이 없어져 약해를 일으키는 주된 이유는 삼. 수도체 중 해독효소인 아시리밀라제가 억제되기 때문이다. 칠십일. 다음 중 일반적으로 농작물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이. 헥사지논. 칠십이. 농약의 품질 불량이 원인이 되어 일어나는 약해가 아닌 것은 사. 동시 사용으로 인한 약해. 칠십삼. 인축에 대한 독성을 표시하는 기호로 사용하는 엘디오 십의 의미는 일. 중위치사량. 칠십사. 인화 및 폭발의 위험성이 없고 곡물의 품질을 저하시키지 않으며 살선충제와 토양살균제로도 사용되는 제제는 사. 클로로피크린. 칠십오. 다음 중 너도방동사니, 물달개비 및 올챙이 고랭이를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제초제는 이. 벤타존액제.
칠십육. 농약의 제제 중 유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유제에서 중요시되는 것은 주성분과 수화성이다. 칠십칠. 작물의 뿌리 혹선충을 방제하는데 가장 적합한 농약은 일. 카드사포스. 칠십팔. 농약의 약해는 발생하는 기간과 정도에 따라 구분된다. 만성적 약해로 분류되는 증상은 삼. 수량 감소. 칠십구. 디디브이피 유제 오십 퍼센트를 오백 배로 희석하여 면적 십 에이당 네 마를 살포하고자 할 때의 소요용량은 약 몇 밀리리터인가? 이. 백사십사. 팔십. 약제 탱크 및 양수기 부착으로 연속 작업이 가능하고 대규모 공동 작업에 적합한 농약 살포기는 사. 고성능 분무기. 팔십일. 경합 우위성의 획득 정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삼. 조기 발화성과 생장률. 팔십이. 작물과 잡초 혹은 상이한 잡초 초종 간의 경합을 이루는 말은 이. 종간 경합. 팔십삼. 논의 다년생 잡초의 발생이 증가되고 있다면 다음 중 이와 관련된 직접적인 원인은 일. 일 년생 잡초의 유효한 제초제의 연용. 팔십사. 일 년생 화본과 잡초로 벼의 피해가 큰 잡초는 사. 강피. 팔십오. 우리나라 논에서 다년생 잡초가 우점하게 된 주된 요인이 아닌 것은 사. 직파 재배의 보급. 팔십육. 이사디의 작용 특성에 속하는 것은 일. 세포 분열의 이상 유발. 팔십칠. 식물 표면에서 제초제의 흡수 과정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극성의 제초제에 습윤제를 첨가하면 제초제의 독성은 감소된다. 팔십팔. 잡초의 식물학적 분류에서 단자엽식물의 특성에 해당되는 것은 사. 섬유근계. 팔십구. 잡초 방제법의 예로 맞는 것은 삼. 생물적 방제법 잡초를 식해하는 곤충을 이용. 구십. 종합적 방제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화학적 방제를 배제하고 생태적 방제와 예방적 방제를 주로 사용한다. 구십일. 우리나라 논에 발생하는 방동사니과 잡초인 것은 삼. 올방개. 구십이. 방제 방법과 그 장점의 연결로 틀린 것은 이. 생태적 방제 속효적 제초 효과. 구십삼. 주요 잡초종의 식물 분류학적 분포로서 가장 많이 점유하는 과는 일. 화본과. 구십사. 육 퍼센트의 유효성분을 가진 제초제를 십 에이당 유효성 분량으로 삼백 밀리그램 살포코자 할 때 일 헥타르당 필요한 제품량은 이. 오십 그램. 구십오. 제초제의 작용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제초제의 일 차 작용 부위는 제초제의 살초작용 부위와 일치하는 경향이다. 구십육. 잡초의 산파 방법 중 주로 사람이나 동물에 부착하여 운반되는 잡초는 일. 도꼬마리. 구십칠. 다음 중 종자은행 또는 시드풀로 비유되는 것은 일. 토양. 구십팔. 다음 중 물리적 잡초 방제법이 아닌 것은 사. 윤작. 구십구. 잡초가 작물과의 경합에서 유리한 생태적 특성이 아닌 것은 사. 대부분 씨쓰리 식물이다. 백. 제초제의 선택성에 관여하는 생물적 요인이 아닌 것은 사. 제초제 처리량.